안녕하세요. 저는 뮤직비디오 Nowhere to Go를 제작하고 있는 시승현이라고 합니다. 창의인재 동반 사업에서 나오는 작품들을 많이 보고 있었는데 볼 때마다 멋있다고 생각을 했고 기회가 되면은 꼭 지원하겠다는 생각을 해서 올해 딱 이렇게 시기가 맞아가지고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Nowhere to Go는 가사에서 쉽게 유추하실 수 있듯이 상실을 앞둔 두 존재가 서로 진실을 말하고 교감을 하면서 이별을 맞이하는 노래입니다. 창작한 캐릭터 A와 B는 하루살이를 모티브로 한 캐릭터인데요. 짧은 삶을 살다 가는 캐릭터이고 중성적으로 디자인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유토피아는 물 위에 떠있는 하나의 섬인데요. 두 하루살이의 교감을 하는 과정이 아름답게 그려질 수 있는 무대라고 생각을 하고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전경 외에도 부분적으로 식물이나 물방울 같은 부분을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서 디자인을 하고 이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별의 상황에서 상실이라는 이미지를 조금 더 잘 전달해 줄 수 있는 방법이 무언가 있을까라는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었는데, 비유라는 방법을 통해서 전달을 하면은 조금 더 효과적으로 전달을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멘토링을 해주셔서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스토리보드를 수정하기도 했고, 또 전체적으로 타이밍이나 조금 더 섬세하게 가져갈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피드백을 해주셔서 혼자서 작업할 때는 되게 확신이 없을 때가 많았는데 진행하고 있는 방향성에 대해서 피드백을 들으면서 맞지 않는 부분은 이제 맞는 방향으로 지도를 해주시고, 아, 내가 지금 맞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구나, 틀린 건 아니구나 하면서 되게 의지가 많이 되는 멘토를 맡고 있습니다.
저는 뮤직비디오 멘토로 참여하고 있는 김경배라고 합니다. 창의인재 동반 사업은 교육과정을 끝마치고 이제 사회로 가는 그 과정에서 좀 디딤돌 역할을 해준다고 생각을 해요. 조금 더 경험이 있는 분들의 멘토링을 받으면서 그 역량을 키워나가는 도움을 받는 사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사롭지 않다? 면접 보실 때 어떤 태도나 자세? 뭔가 이분이 예사롭지 않다라고 느꼈었거든요. 근데 이제 같이 작업을 해보니까 본인만의 어떤 독특한 세계관이 좀 있으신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좀 예사롭지 않다. 충분히 잘하고 계셔서 건강만 잘 챙기셔서 이대로 쭉 하시면 작품이 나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좀 놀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쭉 밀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항상 감사하고요. 지치지 않고 마지막까지 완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laughs>